오픈한 지 오 년 됐는데 배관 청소를 해본 적은 없었고 좀 더 그럴 수도 있어요.
예. 아,
와, 여기가 좀 심해 보이는데?
오 년에 한 번은 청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삼청동에 위치한 음식점, 연예인들이 많이 온다네. 여기가 주방이시군요.
네, 벤치가 이렇게 해서 저쪽 모이고 또 저쪽에서도 모였어요.
예. 어디가 주로 막히세요?
지금 이쪽이 제일 문제가 저 뒤쪽도 좀 저희가 오픈한 지 오 년 됐는데 배관 청소를 해본 적은 없었고
네. 예. 아, 한 번도
아,
네, 지금 넘치는 정도는 아니고요.
없으셨고 그러진 않으셨고. 네네네.
그냥 항상 요 정도 선에서 유지가 됐었는데 바쁠 때는 좀 물이 올라왔다가 서서히 빠진다고.
네네. 아, 천천히
아,
네, 근데
빠지고. 저쪽도 열어놓고 할까요? 다운 씨?
아, 예.
또
와, 이쪽이 좀 더.
이쪽이 아마 설거지하는 곳이어서 좀 더 그럴 수도 있어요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먼저 볼 거예요.
네네. 연예, 연예인도 엄청 많이 온다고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저희 이제 청와대 개방하면 어르신들이 많이 오세요.
네네. 아,
네.
아, 아, 우와.
그러시군요. 그러시군요. 아이고, 물이 바로 차네요.
네.
제가 저쪽 상태 좀 보고 올게요.
네.
아, 일로 거쳐서 나가는 게 아니네.
아, 그래요? 여기는 물 떨어지는데 보여요.
그렇지. 그러면 저기는 저기대로, 여기는 여기대로 나가는 건데 더 들어가 봐요.
삼 미터. 여기서 근데 안 들어가도 네.
삼 점 이에서 많이 차네, 물이.
네.
음. 그리고 저기는 그대로고. 여긴 꼼짝을 안 해요. 수위 변화도 없고. 여기서 먼저 뚫어야 돼요.
네네.
삼 점 이에서 아예 안 들어가요.
어, 여긴 안 들어가죠.
우선 뽑고요. 저 옆에도 먼저 보죠.
네. 와, 여기가 좀 심해 보이는데. 여기도 기름인 것 같아요. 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죠.
네, 좋아요.
네, 차오르는, 차오르.
네, 거의 다 차오르네요.
네, 여기도 차오르.
양쪽 모두 뚫으실 때가 됐네요. 네, 예.
네네. 커피 한 잔씩 아이스 아메리카노 괜찮으세요?
오, 감, 어, 네, 감사합니다.
한 짜리 한 잔 드릴게요.
갑니다.
네.
내시경을 보면서 할까요?
네, 좋습니다. 와, 와.
아니요. 사장님 보여드릴게요.
네. 여기 지금 넣자마자인데요.
네.
기름이 이만큼 저희가 뚫고 지나갔거든요.
아,
수석처럼 아, 배관.
기울기가 안 좋은 곳이 있어요?
네네. 그 배관이 좁아지는 곳도 있고. 여기는 기울기가 좋은 곳이에요.
여기는 좋아요.
아,
밑에를 한번 봐줄래?
네.
아, 꺾자마자 꺾네.
네.
아이고.
내려가서도 있네요.
근데 지금 저 주변이 상당히 좁아져 있죠.
네.
갈게요.
네.
그 부분이 노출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아래쪽 부분부터 보여지는 거고, 아래로 가서 거기 좀 보여드릴까요?
네네네, 네, 네.
네.
아, 네네.
아니 아니 여기서 아 여기서 여기서 넣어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.
네? 여기서? 아, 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
여기서부터가 이제 아래 그 노출된 지점이었어요. 저희가 아까.
아, 아래 이 층이요.
네네. 그
여기 뒤에 있는 것들은 좀 떨렸고요.
이렇게 좀 더 앞으로 집어넣으면서 갑니다.
네, 그렇죠. 네.
그리고 내시경 빼면서 남아있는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네, 확인해 볼게요. 와, 근데 여기 기울기가 너무 안 좋네.
기울기가 안 좋지, 아래쪽.
네.
오케이.
네, 다 떨렸네요. 완, 완전, 예, 완전 처음이네.
다 와서 해봐. 어, 다 빼낸 다음에 주둥이에서 털어주고 저쪽 거 보면 될 거야.
네, 네.
자, 이거는 끝.
네.
갑니다.
네.
또 바로 엘보.
우와.
어, 이건 뭐 우선 들어갈 수 있는 게 가봐.
네.
다시 꺾고 앞쪽부터 봅시다.
우와. 어, 여기는 또 괜찮네요.
앞쪽. 네, 아주 떨어져.
여기서, 여기서 떨어지는데,
어, 떨어져서 꺾었어.
네.
꺾어서 앞에 갔네. 다시 엘보.
어, 네, 한 번 더 꺾네. 근데 여기서 기름이 있는 것 같은데. 네.
네, 갑니다.
네. 네, 여기서 약간 뱉어내는 느낌이네.
안 들어가? 내시경 꺾었어.
와, 또 꺾어.
와, 다시 엘보라고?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설마 또 꺾어?
우와. 와.
결착이 됐구나, 그게. 엘보 엘보라 딱. 와, 기름.
야, 여기 기름 엄청 많네.
할게요.
네. 아, 힘을 못 쓰겠네.
들어가자. 어.
힘을 못 쓰겠네. 네?
조금 꼼짝을 안 하는 거야. S자로 꺾여서 수면 드러났는데 여기는. 좋아요. 다시 꺾어. 또 엘보야?
와, 여기가 저기보다 복잡하네.
좀 더 가면 입상일 수 있을 것 같은데. 좋아요? 좋아? 아, 여기서 나오는 거네. 여기서 합류하는 거네.
아, 그래도 합류했네.
음. 어, 좋아요.
또 꺾어.
다시 꺾고
여기서 떨어지는 것 같은데?
뒤로 빼봐.
어, 빼는 것도 잘 빠져.
그렇지. 왜냐하면 여러 번 꺾었으니까 벌써.
우와.
와, 쉽지 않네. 오케이. 고생했어. 샤프트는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.
네, 끊어질 것 같죠?
어.
어, 떨어진대.
좋아요.
입장까지 다 갔어요.
네. 샤프트가 끝까지 다 갔네, 그러면.
네, 맞아요.
어우, 고생했어. 사장님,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배관 속은 완전히 다 깨끗해졌고요.
네. 네.
저 옆에 싱크대와 그리스 트랩에서 유입되는 물이 합류해서 앞으로 가서 떨어지는 겁니다.
네네. 네.
요 구간이 아까 기름이 잔뜩 껴 있었고요.
아.
기울기가 좋지 않은데,
트렌치 청소 직원들이 자주 하세요?
아, 네, 잘하시는 것 같아요.
네네, 여기 하, 네, 관리는 잘해주고 계시지만 오 년에 한 번은 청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배관이 작지는 않은데 이쪽에서 가는 거는 한 일곱, 여덟 번을 꺾었어요.
네. 음, 또 애초에 지었던 건물을 저희가 조금 변경한 거라
아, 아,
네네네. 어쨌든 작업은 잘 됐고 내부는 배관이 맑아진 상태입니다.
삼십 리터짜리로 면 같은 거
네네.
아,
삶으니까 한 번씩 확
네네.
아, 아,
그건 잘해주시는 거예요.
붓기는 해요. 차라리 뜨거운 물 그렇게 한번 펄펄 끓는 거.
맞아요. 물 양이 제일 좋아요. 물의 온도보다 중요한 게 물 양입니다. 작업은 잘 됐습니다. 저희 이제 눈으로 다 확인하고 저희는 한 거예요.
네. 아, 저 유튜브 계속 보면서
아, 그러셨어요?
아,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니 지난번에 동네 아저씨 불렀더니 설명 잘 안 해주고
네네. 어,
아,
그래서 제가 요번엔 아예 마음 먹고 그냥 그 전에 하는 거라.
아,
그러셨군요. 오케이. 커피 머신 이쪽 수가 막히는데.
여기 예, 저희가 맡겼어요.
아,
커피 그 찌꺼기가 있는 것 같아요.
음흠. 와, 찌꺼기가 많이 있네.
아,
음흠.
커피 찌꺼기죠?
네네, 맞아요.
네, 초입 부분부터.
찌꺼기 가루는 부피도 있어서, 예, 아예 꽉 껴있네요.
와,
근데 이게 걸러질 수 있는 장치가 없더라고요.
없어요. <laughs> 여기서 물 빠지는 구멍도 사실 작고
와, 어마어마해.
음.
어쩔 수 없이 유입이 되는데, 방법은 보통 다른 데는 티스푼 씻는 조그만 물 계속 나오는 그거를 아예 틀어 놓으시더라고요.
네네. 아, 네네.
영업하시는 동안 조금만 계속 좀.
아, 계속 쌓이지 않고 흐르.
아, 아, 조금 조금씩.
네네네.
저, 저 그럼 육 밀리미터 갖고 올게요.
네.
무릎이 나가서. 네.
물 좀 볼게요.
네. 우와. 이거 주름만인 것 같은데?
물 부어봐요.
예. 어, 안 넘쳐요, 안 넘쳐요.
오케이. 어, 지나간 것 같기도 하다.
어, 안 넘쳐요, 안 넘쳐요.
오케이, 다 갔어.
예.
샤프트를 쭉 뽑아볼까?
아, 예. 네, 나왔습니다. 오케이.
어, 깨끗.
오케이.
얘도 기울기가 안 좋은.
네. 여기서 올라오고.
여기 물 나오는데. 거기서 떨어지고.
어, 아, 맞네.
그래, 쭉.
네.
사십오 분.
쭉.
어, 아, 싹 내려가네.
사장님, 여기 이제 한번 보시죠. 커피 뚜껑은 다 분쇄해서 다 밀려 나갔는데 보시는 것처럼 물을 안 쓰면 고여 있어요.
네.
이 구간도.
음, 네네.
더 큰 문제는 뭐냐면 물 떨어진 데까지 와줘요.
네.
여기 이제 비어 있잖아요. 여기는.
네네.
그런데 제가 이걸 켜볼게요. 이 배관이 평구배니까 결국은 뒤쪽으로도 물이 와요.
아, 아, 네네.
무슨 문제냐면 이렇게 와버려요. 여기는 찌꺼기가 못 내려. 나가던 애가 뒤로 이렇게 오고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굳으면 문제예요.
아,
종종 부어주시면 좀 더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.
일단 다 틀린 거죠?
네네, 잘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화장실 냄새 체크.
네. 냄새 트랩을 저희가 하긴 했어요.
네네네.
근데도 정화조 냄새가 올라와요.
아. 거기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?
어? 어, 이거 안 된다.
음.
것 때문에 내가 좀 전화를 못해서.
아, 변기는요? 그 정심 심으셨어요?
정심이 뭐예요?
아, 정신.
어제 안쪽으로 석고 발랐는데 저희 소장님이 옆에는 안 바르고 갔더라고요.
아, 이걸 완전히 밀봉해야지 이 냄새가 안 올라와요.
네, 그걸로만 딱.
정심이 뭔가요?
고무 패킹인데 밑에 옹벽 속에 있는 배관과 변기의 주둥이,
네, 고무.
네.
이걸 위아래로 꽉 막아줘서 틈으로 가스가 안 새어나게 하는 거예요.
아.
그게 없네요, 지금 보니까. 그러려면 여기 주변을 싹 다 둘러서 막아야, 밀봉을 해야 돼요.
네.
그것만 하셔도 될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
잘 됐습니다.
네.
이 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시는 건 음식이 맛있어서인가요? 사장님이 인기가 있으신 건가요?
아닙니다.
보신 연예인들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었어요?
저는 원래 유연석 좋아해요.
네. 네.
어.
유연석님, 어, 너무 좋아한다고 드라마 잘 보고 있다 했더니
네.
네.
굳이 나중에 내려오셔서 더 찾아가지고 먼저, 예, 잘해주시고,
아, 진짜요? 어, 이야.
네.
임재훈 씨?
네.
그러니까 너무 나이스하게
와.
아, 그러시군요.
핸들링 서비스가 좋더라고요.
아, 그렇구나.
자기는 너무 감사합니다.
또 진 사장님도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.
예, 깎고 싶지만 너무 고생하시고 젊으신 분 대단하시고.
<laughs> 아, 네네네.
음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맞아요.
아유, 저희 사람을 못 구해요, 요즘.
그래요?
해줘요.
요리요?
요리 잘하잖아.
<laughs> 제가, 제가?
<laughs>
아니, 아, 근데 빠지면 안 되잖아요.
제가?
이런 신용카드 직원은.
이제 빠지면, 빠지면 이제 퇴-, 저기 그만두려고요.
아, 진짜 저는 되게 이렇게 젊은 분들 오셔서 작업하는 거 보면 진짜 칭찬해주고
<laughs> 네.
아, 감사합니다.
싶어요.
네,
올라가
고생하셨습니다. 안녕히
가보겠습니다.
보겠습니다.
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네.
네.